어? 대추나무에 뱀이 있다, 뱀. 와, 뱀이 어떻게 대추나무에 올라갔을까? 아유, 무서워라. 자자, 뱀집게, 뱀집게, 뱀집게로 뱀을 잡자. 우와, 우와, 큽니다. 어우, 짜잔, 여러분 놀랐죠? 이거는 진짜 뱀이 아니고 가짜 뱀입니다. 가짜 뱀. 요거는 뱀집게, 뱀을 잡을 수 있는 뱀집게입니다. 제가 왜 갑자기 뜬금없이 뱀과 뱀집게를 가지고 놀까요? 다 이유가 있죠. 요즘 대추 수확기입니다. 여러분들, 대추를 대농으로 하는 사람은 보통 대추를 어떻게 딸까요? 보통 이런 땅대로 이렇게 두들겨서 많이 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낮은 곳은 이렇게 손으로 해서 따죠. 그렇지만은 어, 저같이 텃밭에 몇 나무 있는 것은 두들겨 따면 좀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어, 직접 한 개 한 개 이렇게 손으로 따는 솔솔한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키 높이에 있는 것은 손으로 딸 수 있지만은 키 위에 있는 것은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혼자서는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사다리를 안 타고 대추를 안전하게 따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막힌 방법입니다. 다름 아닌 이 뱀집게, 이 뱀집게로 대추를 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어, 뱀 입같이 생겼죠. 좀 무섭네요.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잘못하면 대추 딸 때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목장갑, 목장갑 하나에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같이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음. 딱 감싸주고 대추를 따면은 상처도 안 주고 가장 깨끗하게 딸 수 있습니다. 자, 손가락 찔러도 한 개도 안 아픕니다. 자, 그럼 제가 일단 대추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깨끗하죠? 상처 한 개도 없습니다. 대추. 여기도 이름 있습니다. 자, 대추 이것도 깨끗하게 땄습니다. 이렇게 가족과 함께 따시면은 아주 재밌겠습니다. 그리고 이 뱀집게는 뭐 가까운 철물점에 가서 살 수도 있고, 뭐 인터넷 쇼핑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굳이 한 개씩 따기가 귀찮으시다면 이렇게 가지를 물고 당겨 가지고 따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뱀집게로 대추를 땄습니다. 이 뱀집게로 대추를 따니까 아주 손쉽고 재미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텃밭에 몇 그루 정도 있을 때는 이 뱀집게로 한번 따보세요.
확실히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화이팅!
다음은 농업 관련 축제 등 행사를 안내하겠습니다. 참여와 관심으로 우리 농업을 발전시킵시다. 대추의 명산지인 보은군과 경산시에서 개최하는 대추축제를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축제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